오늘 말씀의 제목을 맛디아는 어디 있나요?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맛디아는 어디 있었을까요? 오순절에 거센 바람소리와 함께 성령께서 내려오셨을 때 과연 맛디아는 어디 있었을까요? 사람들은 이런 질문 보통 안 합니다. 저도 왜 묻는지, 왜 묻지 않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오순절을 둘러싼 여러 가지 사건들 가운데 맛디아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만모스 은혜 교인이라면 이 정도쯤 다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맛디아가 누군지 다 아시죠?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제가 오늘 설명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초대교회 이야기 중에 맛디아는 영화로 따지면 주인공처럼 중요한 역할을 맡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사전이 총 다섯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사전이 다섯 개가 있는데 거기를 잘 살펴보면 맛디아에 관해서는 한 반 페이지 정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게 다섯 권이니까 웬만하면 다 설명도 잘해주는데 맛디아에 관해서는 요만큼 나와 있어요. 그건 그만큼 잘 모른다는 얘기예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맛디아는 가룟 유다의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선택된 사도입니다. 가룟 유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후에 제자들은 이제 열한 명이 되었습니다. 열두 번째 제자가 꼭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열둘이라는 숫자가 아주 중요한 숫자입니다. 자신들의 지파수도 열둘이었습니다. 열둘은 완전한 숫자였어요. 그래서 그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열두 번째 제자를 제비를 뽑았습니다. 맛디아가 선택이 된 것입니다. 사실 맛디아에 관해서 알려진 것은 별로 없습니다. 맛디아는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잘 아시죠? 그랬는데 잘 모르셔도 돼요, 사실은. 열둘에는 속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니는 제자였습니다. 군중들 앞에 나선 일은 전혀 없었지만 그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부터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열두 번째 사도가 되기 전까지는 성경의 그 어느 곳에도 그의 이름이 기록, 기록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맛디아는 예수님을 열심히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처음 열두 명을 택하셨을 때 그 안에 들지는 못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맛디아는 그냥 보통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처럼 말이죠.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기독교의 최고의 열두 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저희 연회에 가장 훌륭한 목사님 열두 명, 제 이름 절대 안 들어갑니다. 전 세계에서 정말 훌륭한 기독교인 열두 명, 믿음의 사람 열두 명을 골라라. 우리 중에 그 열두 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희 중에 그 누구도 우리 이름 앞에 세인트, 성이라고 붙여지지 않습니다. 성 누가, 성 베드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지만 정, 성 정호석 이런 얘기만 한 번도 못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우린 그런 거 잘 못 들어가요. 하지만 우린 모두 다 주님의 신실한 제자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며 주님을 따릅니다. 자, 그렇다면 오순절날 맛디아는 어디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던 때부터 그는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수난과 죽음의 자리에도 늘 함께 있었습니다. 첫 부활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맛디아는 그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난 사십 일 동안 맛디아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지냈습니다. 그리고 맛디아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던 그 순간 그 장소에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천 후에도 맛디아는 아주 자연스럽게 다른 제자들과 함께 한 자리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려오시기 전 열흘 동안도 제자들과 함께 기다렸습니다. 그 사이 맛디아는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하여 선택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 외에는 그들은 기도하면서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다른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밖에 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적어도 혼자서는 못 나갔습니다. 만약 나가려면 누군가 지켜줄 만한 사람과 동행해야 했습니다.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척 화가 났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무척 화가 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명절인 유월절을 다 망쳐놓았기 때문입니다. 명절을 맞아서 그 잔치를 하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날이 기뻐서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는데 예수님 채찍에 맞아 피 튀기는 모습을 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누군가 달려 죽는다는 것을 보는 것은 그것만큼 잔치를 망치는 일도 아마 없을 겁니다. 자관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큰 능력을 기다리라는 말에 그들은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 말뜻이 무슨 뜻이건 간에 그들은 기다렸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기다렸습니다. 우리가 뭘 기다릴 때 보면 이렇게 팔짱도 끼고요, 그죠? 짝다리도 좀 짚고 <laughs> 시계도 좀 보면서 그렇게 기다리잖아요. 제자들은 또 맛디아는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다림 속에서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로마 군대와 이스라엘 지도층들은 여전히 유월절의 일로 분노가 가라앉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제 밀을 추수하는 절기가 되었습니다. 보통 유월절은 보리 농사로 겨울 농사를 마감하고 또 오순절은 그해의 첫 밀 농사의 첫 열매를 보는 때인데 이 두 절기 사이가 한 오십 일 정도 되었습니다. 주로 따지면 한 일곱 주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칠칠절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또 첫 열매, 밀 열매를 드린다고 해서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로 오순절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인 것입니다. 바로 이때 성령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희한하게 어떤 특정한 절기를 잘 이용하십니다. 과연 이 오순절을 사용하시는 의미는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즉 오순절의 절기, 첫 열매를 드리는 때에 성령님께서 임하셨다는 것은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전폭적인 순종과 내려놓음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절기라는 것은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그 특별한 날을 기다리는 것. 얼마나 그 기다림이 복됩니까? 뭐 우리 어린아이들은 벌써부터 십, 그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를 막 계산하고 기다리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예. 자기 생일도 기다리고요. 그죠? 이 절기를 기다립니다. 농부는 자기 맘대로 씨를 뿌리고 자기 맘대로 수확하지 않습니다. 농부는 하늘에 순종합니다. 하늘이 열리지 않으면 땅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열려서 비를 주고 이슬을 주고 바람을 주어야 비로소 땅에 심긴 씨에 생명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축제 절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곳곳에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식을 드리는 소제를 하나님께 올리기 위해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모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을 직접 목격했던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예루살렘으로 올 것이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이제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안에 예루살렘의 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실한 예배자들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맛디아와 다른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거센 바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마치 토네이도나 허리케인처럼 아주 거칠고 무서운 바람 소리였습니다. 맛디아는 속으로 이게 이제 끝날이 왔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너무도 크고 무서운 바람 소리라 마치 귀가 먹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아주 큰 소리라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알아보려고 사람들은 곳곳에서 소리가 나는 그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바람은 그 다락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맛디아가 기도하다가 눈을 살짝 뜨고 둘러보았습니다. 불이 마치 혀 모양으로 나타난, 나타나서 각 제자들의 머리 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기다리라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능력을 주셨습니다. 거대하고 웅장한 바람의 힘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그들을 돕고 보호하시는 성령을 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그들은 거리로 나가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맛디아는 그의 본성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맛디아는 평생 동안 다른 사람을 따르기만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 앞에 한 번도 나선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앞에서도 한 번도 서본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을 열심히 쫓아다니긴 했지만 한 번도 열두 명 안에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 또 그 중에 몇 명을 따로 부르실 때도 그는 다른 사람들과 뒤에 남아 있어야만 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무엇을 하셨는지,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그는 도대체 알 수가 없었습니다.
맛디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 앞에 서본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그는 신실하게 예수님 곁에 늘 있었습니다. 늘 그 자리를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순절 사건의 중심에 그가 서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거리로 뛰쳐나와 서 있는 군중과 제자들 가운데 맛디아가 서 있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온 사람들 사이에 서서 거센 바람 소리를 들으며 맛디아가 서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쳐다보며 이제 무슨 말을 하지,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모습이 상상됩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빌립이 군중을 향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희한합니다. 그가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라틴어로 얘기를 합니다. 마태도 소리 높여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가 하는 말은 이집트 말입니다. 야고보는 페르시아 말로 연설을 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제 막 사도가 된 맛디아는 다른 나라 말을 하나도 할 줄 모릅니다. 그가 아는 말은 아람어랑 그리스 말 조금 그밖에 할 줄 모릅니다. 세계 곳곳에서 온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언어를 모릅니다. 그래서 안절부절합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담아둘 수 없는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전해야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이제 그를 믿는 모두가 영원히 살게 된다는 이 놀라운 복음을 어찌 혼자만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맛디아는 입을 열어 담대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자기가 말하기 시작하자마자 군중 속에 서 있던 엘람 사람들 전부가 자기를 쳐다봅니다. 전에 장터에서 그들이 얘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서는 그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가 엘람 사람들의 말을 하고 있고 놀랍게도 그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맛디아는 훌륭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맛디아는 어쩌면 성경에 기록되지도 못할 뻔했습니다. 맛디아는 훌륭한 웅변가가 아니었습니다. 대중들 앞에서 설교를 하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께 제가 설교를 맡기면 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원하실 분이 계실까요?
아마 그럴 정도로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필요한 힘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재능을 맛디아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 아주 작고 힘없는 맛디아를 들어서 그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커다란 능력을 임하게 하셨습니다. 맛디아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두려운 상한 심령이었습니다. 상한 심령이 된다는 말은 우리의 잔이 비었음을, 우리의 마음이 파산하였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비해서는 정말 하잘것없는 것이라는 것을 깊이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나는 거룩하지도 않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데 나는 아는 것도 별로 없고, 뭘 하긴 해야겠는데 뭘 잘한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그 마음, 그게 상한 심령입니다. 하나님께 좀 뭔가 좀 드려보고 싶은데 가진 것도 좀 별로 없고, 뭔가 좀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싶은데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고, 그 마음이 상한 심령입니다. 스스로에게 절망을 느끼는 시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시간, 바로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오순절에 맛디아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맛디아는 오순절 사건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맛디아는 하나님의 거대한 바람을 직접 느꼈습니다. 그는 그 능력으로 들리워졌습니다. 그에게는 아주 작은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시려고 그에게 더 큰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능력을 그에게 입혀주시고 맛디아를 사용하셔서 이 땅의 어둠을 비추는 빛을 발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맛디아는 누구일까요? 그는 열세 번째 제자로 선택된 사람입니다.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한 열두 번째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부분에서 우리 모두가 맛디아입니다. 맛디아처럼 우리는 믿음의 역사의 현장에서 앞서, 앞장서 본 적은 없습니다. 큰 부흥을 일궈내거나 나라를 구하거나 순교를 이겨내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름이 많이 알려진 목사나 신앙의 인물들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맛디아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생명이 꼭 필요한 사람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라고 그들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길을 잃은 영혼에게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많은 순간 우리는 그들의 문화를 공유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이 좋은 이야기를 전해야 할지도 잘 모릅니다. 우리 교회 주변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우리는 그들의 언어를 잘 모릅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지식으로, 나의 경험으로는 잘 안 됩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힘차게 일하시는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라는 것은 이론이나 관념 혹은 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의견이나 어떤 학설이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체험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에 대해서 백 번 설교에서 듣고 그것을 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한번 그 성령을 직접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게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호흡을 체험하십시오. 저는 오늘 성령님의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호흡이 여러분 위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머리로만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상이나 철학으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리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의 전통이나 자신의 경험에 제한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생각이 얼마나 유한하고 제한적인지를 깨달아 아시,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달라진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놀렸습니다.
히브리어로 어, 갓 퍼낸 새술은 어, 취했다란 말은 마음을 사로잡는다 혹은 마음을 빼앗는다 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달콤하고 향기롭다는 의미겠죠. 본문 속의 사람들은 바로 이 단어를 사용하여서 제자들을 조롱했습니다. 평소와는 좀 다른 제자들의 행동을 볼 때 뭔가 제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의 실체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새로운 것에 그들의 마음이 빼앗겼고 마음이 붙잡혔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잘 아는 용어인 새술이라는 말로 그 제자들의 상태를 표현했습니다. 전혀 새로운 뭔가에 저 사람들이 사로잡혔다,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어느 인생도 그냥 사는 인생 없습니다. 그냥 태어났으니까 그냥 살지 뭐 이러고 살아가는 인생 별로 없습니다. 뭔가에 사로잡혀 있는 인생입니다. 그것이 명예든, 그것이 권력이든, 부자가 되는 것이든, 사랑이든, 결혼이든, 자녀든, 때로는 운동이든, 술에든, 도박이든 우리는 뭔가에 잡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잡혀 계십니까? 새 술에 취한 사람 같다. 이 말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정말 새 술에 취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세상 것이 아닌 세상이 알 수 없었던 그 새로운 성령님께 붙잡히기를 원치 않으십니까? 성령님을 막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사건이 나에게도 일어나기를 소원하십시오. 이 성령의 새술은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어떤 것과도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이 새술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새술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 새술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면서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혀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고 나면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입을 이 세상의 그 어떤 힘과 능력도 틀어막지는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하실 것이니까요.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일터를 기도하는 자리로 만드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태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커다란 능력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지도 못했던 커다란 일이 우리 교회를 통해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도 못하고 우리의 지식으로도 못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가능합니다. 그 성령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